자, 팔백 미터 남자 초등부 결승전에 올라온 선수들 소개해드리죠. 일 레인 인천 동방초등학교 김예준, 이 레인 충북 단양초등학교 전현수, 삼 레인 충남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사 레인 전북 삼례중앙초등학교 정준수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레인 경산 서부초등학교 김선우 선수, 육 레인 평산초등학교 성채우 선수, 칠 레인 문원초등학교 황서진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팔 레인 충남 서정초등학교 김준영 선수가 뛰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팔백 미터 남자 초등부 결승전.
자, 백이십 미터까지는 separate 코스를 뛰어줘야 되고요. 백이십 미터를 지나면 이제 오픈으로 들어와도 됩니다.
네,
이때까지는 라인을 밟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곧 백이십 미터 구간에 도착을 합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네, 들어오죠.
자, 그렇죠. 자, 이상 없습니다.
자, 저 꼬깔콘을 기준으로 이제 선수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현재 선두에는 흥남초등학교.
자, 육상 경기 규정에 자리를 잡기 위해서 어깨 싸움은 괜찮아요.
네,
근데 손으로 미루면은 이게 이제 파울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현재 선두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선수, 충남 흥남초등학교고요. 자, 이어서 경산 서부초등학교 김선우 선수가 이 위 달려주고 있습니다.
아, 초반 페이스가 상당히 빠릅니다.
네,
꼭 사백 미터를 달리는 선수들처럼 페이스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평산초등학교 성채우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현재 이 위까지 올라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백 미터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오버페이스 하는 거 아닌가요?
자, 두 선수의 선두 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평산초등학교 성채우 선수가 이제 앞으로 조금씩 치고 나오는 가운데 충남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선수 계속해서 빠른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상현 선수 대단한데요.
네. 자, 이상현 대 성채호. 자, 지난번에 이상현 선수가 은메달, 성채호 선수가 동메달 했었거든요.
자, 네. 자, 이상현 선수가 오히려 직선 구간 백스트레치 라인에서 더욱더 힘을 내주면서 계속해서 선두 자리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아, 지구력이 뛰어납니다.
아, 대단한데요.
이상현 선수.
자, 이상현 선수. 자, 지금 성채우 선수는 조금 힘이 빠진 상황 가운데 이제 곡선주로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충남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자, 다리가 이 정도 되면 무뎌질 때가 됐는데 전혀 물 흐르듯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상현 선수 계속해서 전광판을 확인하면서 결승선까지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준수 선수가 이 위까지 올라왔고요.
자, 또 뒤에 따라옵니다.
자, 밀어줍니다.
백삼십팔 번.
어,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마지막에 어, 뒤에서 치고 나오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충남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경기 내내 레이스를 끌어주면서 우선 가장 먼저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바로 뒤에 따라온 선수가 정준수 선수예요.
네.
전북, 전북 삼례 중앙초등학교 정준수 선수가, 자, 정준수 선수가 조금 늦게 시동이 걸린 것이 좀 아쉽죠. 아, 정준수 삼 위를 했고 김준영 선수 했네요.
네, 김준영 선수가 이 위를 차지했군요.
네.
네, 자, 충남 흥남초등학교 이상현 선수 이 분 십오 초 오구의 기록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충남 서정초등학교 김준영 선수가 은메달, 전북 삼례중앙초등학교 정준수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아, 이상현 선수 대단합니다. 아, 그 작은 신장에 초반부터 본인의 열세를 스피드로 이렇게 경기에 도전한 것이 성공을 한 거 아닙니까?
네.
마지막에 저는 오버페이스가 아닌가 염려가 됐었는데 끝까지 강한 정신력으로 금메달을 따른 이상현 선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큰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네. 자, 충남 흥남초등학교의 작은 거인 이상현 선수가 어린이날에 본인의 가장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금메달로 장식을 해냈습니다.